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구월 둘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연합감리교회 북텍사스 연회의 베키 감독의 명령에 따라 온라인 예배를 구월 말까지 계속 연장합니다. 달라스 지역을 비롯해서 미국과 조국 대한민국, 그리고 세계 전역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교회가 알고 싶다라는 제목으로 박유 목사의 교회론 수요 특강이 이번 주 수요일부터 사 주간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수요 특강을 통해 교회는 무엇이 되어야 하고 교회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교회의 본질과 사명에 대해 배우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는 구월 이십칠일 주일에 러브액트팀 주관으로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번 독감 예방접종은 삼 세 이상 교인이면 누구나 맞으실 수 있으며 비용은 무료입니다. 신청 마감은 구월 십삼일 주일까지이며 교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성도님들께서는 속장님에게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로의 길 창간 일 주년 기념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속장님이나 각 부서에서 카톡을 통해서 전달되는 설문조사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온라인 이십삼 기 마더와이스를 모집합니다. 기간은 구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이며 자세한 사항은 교회 웹사이트나 주보 광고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남편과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엄마들의 기도 모임 유니게 클럽 십사 기가 시월 칠일에 시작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교회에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없어 줌 모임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엄마들을 위해 밤 열 시에 모이는 저녁반이 개설되었습니다. 혼자 하면 어렵지만 함께 하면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자녀들과 남편뿐 아니라 서로의 가정을 위해 중보하는 기도의 동역자가 되어 주십시오. 중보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구월 육일에서 이십일까지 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카톡 링크로 신청해 주세요. 문의는 양수연 팀장이나 홍기자 전도사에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달라스 교회협의회 회의 및 기도 모임이 오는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모임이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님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연합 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한 주간도 복음을 전파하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